암보험에서 경계성 종양 진단비 받게 되면 그 암보험은 끝나는 건가요? 아닙니다.
초특급의 영상을 홍보해 주실 수 있는 방법, 구독하기와 딸랑이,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
이것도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옛날 암보험 같은 경우는 암특약이라고 있었어. 그래서 암 진단 특약도 있었고, 예를 들어서 암 진단 특약이다. 근데 거기에 보면은 암 진단비를 예를 들어 3천만 원을 넣었어요. 근데 거기에 같이 부가적으로 붙어 있는 게 보면은 소액암 같은 경우에 경계성 종양, 상피내암, 기타 피부암 같은 경우에 있어서 암 진단비의 10%만 지급을 한다라고 한다 그러면은 그건 어떻게 돼 있다? 만약에 경계성 종양 진단을 받았어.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300만 원은 받습니다. 300만 원은 받은 상태에서 나중에 2년 후에 만약에 암 진단을 받았지 않습니까? 그러면은 상피내암 진단비 300만 원 받은 것과 별개로 전혀 상관없이 3천만 원 진단비를 받습니다. 왜? 소액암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감액되지 않아요. 알겠죠? 그리고 300만 원 받았다고 해서 암 진단 특약이 날아가는 게 아닙니다. 암 진단 특약은 그대로 살아있어요. 중간에 소액암 진단을 받아서 이거는 보너스로 받는 것 뿐이에요. 암 진단 특약이 날아가는 거는 암 진단비를 받았을 때만 날아가는 거예요. 만약에 상피내암 진단 받고 300만 원 받았어. 근데 경계성 종양 진단비를 받았어. 그러면 300만 원이 또 나옵니다. 그래서 600만 원 뺏었다 그래서 3천만 원 2,400으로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. 그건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요즘은 어떻게 나와 있어? 요즘은 암 진단비가 있고 소액암 진단비가 지금 따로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소액암 진단비는 여기서 받으면 되는 거고 암 진단비는 그대로 살아있는 거지. 근데 만약에 암 진단을 받아서 그러면 소액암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. 왜? 이거 특약이 다른 거야. 근데 옛날 보험 같은 경우는 암 진단 특약에 소액암이 들어가 있잖아. 그 상태에서 암 진단비를 받지 않습니까? 그러면 소액암도 같이 죽어버립니다. 그래서 지금은 진단비와 소액암 특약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게 사실은 더 좋아요. 이해하셨죠?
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 있죠? 414-9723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